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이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이 눈으로 보고 지금 듣는 그 자체가 축복이다. 천국의 축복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 오늘 우리나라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보는 이 나라가 곧 이 나라를 보는 것, 이 나라 속에 듣고 있는 모든 것들이 바로 복음이 준 나라라고 하는 것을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분명하게 가르쳐 드리기를 바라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적어도 지난 70년 동안에 예수님의 복음의 정신이 완전히 정착된 나라가 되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서구 2000년 역사 속에서 만들어진 7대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첫째로 노예 해방입니다. 노예 해방은 자유를 준 것입니다. 많은 속박된 사람들을 자유롭게 한 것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 소위 Universal Education, 의무교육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Free Marketing System, 자유시장 경제를 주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의료 시스템을 만들어 주었어요. 다섯 번째는 이 사회복지 시스템을 통해 만들어준 것이 기독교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뭡니까? 노동자들에게 참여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일곱째는 노동조합을 통해서 스스로 얼마든지 사회 참여를 통해서 국민 정서로서 만드는 기업을 자유롭게 만들도록 해주셨습니다. 이 7대 원리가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완벽하게 실현되었고, 그것이 바로 기독교의 원리가, 복음의 원리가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천국의 축복이 우리나라에 왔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은 확실히 믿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이와 같은 기독교의 원리가 완벽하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정치 지도자부터 모든 사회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 원리에 대해서 감격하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고 거기에 대해서 불감증이 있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시 돌아가서 대한민국이 이와 같은 70년 동안 이룬 이 참된 자유시장 경제체제, 민주주의 사회는 바로 예수님이 가르치신 복음의 원리에 의해서 2000 동안 만들어진 것이 완벽하게 정착되었다고 우리는 확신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을 우리는 분명하게 바라보고, 또한 지난번 6.25 70주년을 기념하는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정말 감격스러운 밤을 저는 참 바라보았는데요. 이 대통령 전용기로 147구가 하와이에서 와가지고 공군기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정부 각료들과 거기에 6.25 사변에 참전했던 노병들이 함께 거기에서 동시에 22국에서 오는 많은 축하를 동시에 받으면서 그 운구하는 모습, 정말 영웅들이 귀환했다 라고 하는 그 감격, 그러면서 저는 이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그때 우리 대한민국에 왔던 22국의 참전국만만 아니라 북쪽 나라에서 도와줬던 많은 또 다른 나라들, 약 50여 개국의 나라가 남북한 전쟁할 때에 이 나라를 왜 싸웠을까? 그들이 왜 그 고귀한 피를 흘렸을까? 그 결과는 뭐냐? 참으로 우리에게 뭔가 모르게 야, 이 나라를 위해서 참으로 모든 걸 바쳤는데 정말 기대하는 나라다 하는 것을 저는 보고 감격했습니다. 제가 1989년 이 10월 25일경에 이 폴란드 그 바르샤바라고 하는 그 수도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유네스코 산하에요, 이 과학 영어 학회가 있습니다. 54개국에서 한 200여 명이 왔는데, 저는 그때 이제 미국을 대표해서 언어 과학자로서 참석을 했는데, 그때에 북쪽에서 온 이 과학자들 몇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주최 측에서 팻말을 하는데 South Korea, North Korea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야, 우리 통일합시다. 아이고, 박 선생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우리 이게 노스고 사우스고 지우고 그냥 코리아라고 하는 거 그거만 하나 갖다 붙이면 어떻겠습니까? 아, 좋아요. 그래서 이제 코리아라고 이렇게 붙이고 이제 인사를 하는 시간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이고, 저 박 선생이 영어로 하시오. 그 영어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는 지금 남쪽이다 북쪽이다를 떼버리고 통일했습니다. 코리아 하나로 쓰기로 했습니다. 그 팻말을 보여주니까 그 54개국에서 온 분들이 다 일어나서 박수를 했어요. 저는 그때에 야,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과학자들은 이런 국제대회에서 하나가 될 수 있구나 하는 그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때에 이제 그 이 친구들 가고 그 다음날 주일이 돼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난 89년 9월 달에 김일성 대학에서 종교학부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수십 대 1이 경쟁이 있었다 이거예요. 특혜가 있기 때문에 그걸 공부를 하면 외국에 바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라기는 우리 박 선생 같은 분이 기독교 종교를 얘기하면 얼마나 좋겠어. 뭐 때가 되면 하여간 가봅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농담을 했습니다만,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우리가 간 곳이 어디냐면은 그 이 성삼 십자가 교회였어요. 거기에는 갔더니 우리 잘 아는 그 이 폴란드가 만난 음악 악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쇼팡이라고 하는 분 있잖아요. 그분의 심장이 안장되어 있는 그 돌 그러니까 무덤을 보여줬어요. 참 거기서 오는 느낌이 참 간절했고, 또 그 사람의 그 기념하는 공원이 워시룸 공원이라 해서 동상도 세워놓은 것을 보았습니다만, 그때 갔을 때에 그 아카펠라로 부르는 소년 합창단이 노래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그 참 휘황찬란한 성당 안에서 그 얘기를 듣고 그 사람들이 감격하는 모습을 봤어요. 야, 박 선생이 종교가 이렇게 아름답네요. 이 나라에서 정말 참 귀한 성인들이, 그리고 민족의 정신을 지킨 이 나라, 그 오랫동안 소련이 지배했지만은 폴란드의 언어를 이 교회가 약 95% 되는 신앙인들이 이 교회 참석해서 그 말을 지켰다 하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감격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받은 그 시를 쓰는 이 시를 저는 쓰는데, 사실 저는 이 주일날 아침에 주님께 기도 드릴 때 시로 이렇게 드리는 그런 이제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을 기념하면서 쓴 시가 있습니다. 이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예, 북쪽 나라의 꽃소식, 민족 통일을 위한 단상, 긴 동토의 나라에서 훈풍이 불어오는 꽃소식을, 봄 소식을 듣기 원합니다. 꿈속에서 잠시 본 그림자 같은 영상이 현실의 상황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기원하옵니다. 잠깐 뛰어넘겠습니다. 봄이 오면 긴 겨울에 입었던 때 묻은 옷을 모두 벗어버리고 밝고 환한 봄옷으로 스스로 바꿔버릴 것을 고집하는 늙은이들의 외골수, 고집하는 늙은이들의 외골수.
난 고구려의 후손이라도 좋습니다. 난 신라의 왕손이라도 좋습니다. 그러나 난 먼 옛날 공자가 말했던 군자들이 산다는 동쪽 동이족 나라에 봄 소식이 온다는 기쁨에 달려온 사람일 뿐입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흩어진 수많은 마른 뼈들을 밟고 선 나에게 당신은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옵니까? 아우슈비츠에서 죽어간 이스라엘의 정통 종교가 준 교훈과 38선상에 죽어간 이념의 죽음들이 준 비극 속에서 나로 하여 무엇을 증거하라고 하십니까? 빈정대는 웃음소리 속에서 빛난 구름을 바라볼 수 있는 영혼의 용기를 주옵소서. 인생이 다하는 하나의 걱정 앞에서 한 가닥 희망의 빗줄기라도 새어들게 숨쉴 구멍이라도 만드소서. 신성의 불꽃이 봄소리로 전해지는 환상의 계절을 먹게 하시고 꿈과 현실이 하나가 된 나의 봄을 한 번쯤 맛볼 수 있도록 시절을 주소서. 누가 봄의 전령사로 북녘 땅을 밟을 것인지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자국 소리가 흰눈 쌓인 알프스산을 넘고 백두산을 뛰어넘었을 때 문득 나타난 한라산의 봄동산이 되게 하소서. 아직 손시린 겨울의 상흔이 내 병든 영혼을 달랠 수는 없어도 인정과 진실로 맞이할 벗을 위하여 두 손 모아 이렇게 긴 기도로 또 한 날을 당신께 드립니다. 89년 12월 10일 주일 아침. 아멘. 이제 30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남북이 언제 통일됐냐? 통일될 것이냐? 그래. 언제 통일됐냐? 저는 이미 남북은 통일된 지 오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2년 후죠. 91년 10월 16일 아주 역사적인 시간입니다. 유엔에 북조선 인민공화국이 등록을 했어요. 우리 남쪽은, 대한민국은 17일 날 유엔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날이 무엇입니까? 200여 국이 되는 이 유엔 속에서 남북이 하나로 동시에 들어갔다. 그것은 남북 통일이 된 것이에요. 정치적으로. 국제정치학적으로 볼 때 이미 우리는 국제사회에서 인정된 독립된 나라들이다. 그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에 남북 통일이 된 것이고 국가적으로는 둘이지만은 이미 하나의 국가로서 그러한 연대된 사역을 유엔 속에서 할 수 있다. 평화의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일을 줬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그럼 지난 30년 뭐 했냐? 그것은 어떻게 하든지 남쪽은 남쪽대로 북쪽은 북쪽대로 어떻게 하면 잘 살게 할 것인가, 세계에 어떻게 공헌할 거냐 하는 이 선의의 경쟁을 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무기를 만들었다, 뭘 어쩌다, 뭐 어쩌 이것저것 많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선의의 경쟁을 했다 이것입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남쪽과 북쪽이 경쟁해야 할 것은 이 7대 원리를 어떻게 정착하고 전 국민이 이 일을 아느냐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복음의 원리를 서구 사회가 2000년 동안 만드는 거, 우리도 유엔 속에서 그것이 다 이루어졌으니까 그 유엔 속에서 만들어진 7대 원리를 우리 남쪽이나 북쪽이나 다 같이 이루는 그러한 사회가 만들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사회를 뭐라고 얘기하든 그런 면에서 올바른 정착이 나와야만 하는데, 그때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희들이 보는 나라, 너희들이 듣는 나라, 그 사회가 참된 이 복음의 원리가 이루어지는 평화의 남북통일이 되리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나라에 와서 싸워줬던, 남북한에 와서 싸워줬던, 뭐 이념이 어찌됐든 간에 50여 개국의 사람들이, 나라 사람들이 피를 흘려가면서 만들어 주려고 하던 그 나라가 어떤 나라여야 되나, 거기에 대한 미래적인 이 환상을 우리는 구체적으로 바라보고 달려나가야 되겠는데, 저는 적어도 이와 같은 것을 이 시로서 한번 표현해 보고자 합니다. 송시 제남 박영규 시인 목사. 아침의 나라에서 환희를 선사하자. 그러니까 50여 개국뿐 아니라 220여 개국 되는 유엔에 속한 모든 온 지구 사람들에게 우리 완벽한 아침의 나라에서 환희를 선사하자, 그런 내용입니다. 한류 문화의 나라를 찾으신 번님네들이여, 무엇을 보러 이곳에 달려오셨소? 동대문 시장에서 화려한 옷들을 사려 오셨소. 명동시장에서 값비싼 화장품을 사려 오셨소. 뛰어난 정형수술로 미용치료를 받으러 오셨소. 첨단의 의술을 받으려 치료 관광차 오셨소. 제주도 올레길 하이킹을 즐기러 오셨소. 한류 문화가 펼치는 백미들을 마음껏 즐기려 오셨소. 한류스타의 촬영 장소로 찾아선 첫사랑을 회상하려 오셨소. 계절을 쫓아 호숫가에 내려앉은 철새들이여, 지친 여정에 심신을 쉬려 달려오셨는가? 잘들 오셔서 지친 몸과 마음을 쉬게 하리다. 영혼의 아픔까지도 어루만져 드리리다.
보훈하는 마음과 배려하는 사랑으로 섬기리다. 한국의 산과 강, 바다와 하늘을 바라보소서. 단 한 번 생기를 거기에서 마셔보소서. 또다시 한 번 넘치는 활기를 이 강토에서 얻으소서. 정신기를 바로잡아 가슴에 눈을 뜨는 신비를 얻으시기 바라오. 아, 온 세상 철새들이 어서 속히 아침의 나라로 달려오소서. 넘치는 행복을 마음껏 누리고 가소서. 산의 진미가 가득한 밥상의 메뉴를 즐겨보소서. 먼저 먹는 음식은 관광으로 하시고 메인 요리는 명품 한식 요리로 하소서. 퓨전 요리는 동서의학으로 빚은 일품 요리로 하소서. 이제 회혼주로 눈을 뜨고 능은주로 혀가 열려 회춘초려는 젊음을 향유하소서. 그러나 다시 오실 때는 동아시아 문명권에서 한류 문명과 유교 문명, 불교 문명과 서구 기독교 문명을 최초로 종합하게 공헌한 아침의 나라, 21세기에 펼쳐질 신실크로드 문명권에서 하나의 녹색 지구 문명을 선사할 아침의 나라, 성배 하늘 백성을 찾아 경의를 표하러 오소서. 한 가슴으로 그대들을 안아 입맞추어 맞으리이다. 바라기를 이와 같은 미래를 바라보는 복음적인 원리가 이루어지는 진정한 평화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이 천국의 기쁨이, 축복이 우리 대한민국을 통해서, 남북한을 통해서, 대한조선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